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모범교사와 대학청년의 모범구역장을 호명하고 대표 수상자만 강대상에서 상장과 상품을 받겠습니다. 호명하신 분들은 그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 모범교사와 대학청년의 모범구역장입니다. 예수님 꿈나무 어, 영아유치부 정회열, 유치부 이세연, 초등부 이하은, 베데스다 심재연, 행복하모니교회 유치부 김준자, 행복하모니교회 초등부 최신자, 검단하모니교회 유은숙, 청소년부 고등부 김민성, 손성은, 중등부 염선옥, 전순남, 행복하모니교회 강장규, 대학청년대교구 비전교구 김진우, 진영민, 송규원, 하모니교구 정희애, 황지은, 새가족팀 최예성, 사역팀 김세일, 할렐루야 찬양대 석승현, 행복하모니교회 허광, 이상 스물한 명의 대표 대학청년대교구 김진우.
네, 감사합니다. 우리 모범 교사, 모범 구역장입니다. 아, 많은 분들이 함께 일어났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또 감사를 드립니다. 담임 목사로서 그리고 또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을 어, 대신해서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상장 모범구역장 부서 본교 대학 청년 성명 김진우. 위 사람은 대학 청년대교구 비전교구에서 구역장으로 맡은 바 사명을 성실히 감당하여 다 구역장의 모범이 되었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사일 인천순복음교회 담임목사 최용호. 축하드리고 감사합니다. 구역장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다음은
고맙습니다.